울주의 일상, 울주의 마을, 울주의 문화. 일자리를 나누고 이익을 나누는 이곳은 울주 사회적 경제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휴사회적 협동조합 이사 강민봉입니다. 저희들이 휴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을 하면서 설립 후에 어떻게 사업을 하는 과정 이런 부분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설립을 했는데 울주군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울주군 사회협동조합에서 처음에 설립을 하면 방향 설정을 잘 못하실 텐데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주저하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하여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숲속의 작은 친구들 대표 이용화입니다. 저희 숲속의 작은 친구들은 다양한 산업곤충과 유행곤충들을 생산하고 유통하며 곤충을 통한 생태교육과 체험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곤충을 사시사철 보여주기 위한 온도 관리라든지 습도 관리 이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는데 울주군 사회적경제지원센터를 통해서 알게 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바탕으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주는 장치들을 개발하게 되어서 항상 저희 회사에 오시면은 살아있는 곤충들을 직접 보시고 체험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음공동체 협동조합 강대성 대표입니다. 저희 이음공동체 협동조합은 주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체험교육 학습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울주 사회적경제지원센터로부터 각종 홍보라든지 발빠른 정보를 제공받음으로 해가지고 어, 저희 이음공동체 협동조합이 각 학교에 홍보 나갈 때 많은 도움을 받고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작년 대비 배로 성장하는 기업으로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샘플의 반려동물 협동조합 대표 김은숙입니다. 저희들은 울주군 사회경제지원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보호소에서 구조된 유기견 아이들을 입양하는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울주군 사회경제지원센터의 홍보 및 다양한 리플렛 제작에 도움을 받아서 더 많은 아이들이 따뜻한 가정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